유튜브 수익과 재산. 유튜브 수익은 지금 11만 구독자죠. 여자친구 유무. 말해야 되나? 방송에는 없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유튜브 친구들
유튜브 친구들 할바 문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Q&A 시간인데요. 제가 Q&A를 이제 살면서 유튜브 이제 BJ를 하면서 이제 살면서 처음 하는데, 제가 Q&A를 답변을 하면 거짓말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챙기고 거짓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친구가 대신, 저보다 저를 잘 아는 빡성민이가 저를 대신해서 Q&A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이미지를 챙기니까.
물론 성민이의 입으로 나온 말들은 믿거나 말거나라는 사실, 저에게는 발언권은 없습니다.
저는 진실만을 말할 것입니다. 오케이, 다 첫 번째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유튜브를 하기 전에 직업. 이 친구 같은 경우 유튜브 하기 전에 호빠 선수였어요. 강남에서 좀 잘 나가는 유튜브 수익과 재산. 유튜브 수익은 지금 11만 구독자죠. 유튜브 수익은 500만 원인데 광고료가 이제 광고주들한테 받는 금액이 1000만 원 정도 돼요. 그래가지고 뭐 합쳐보면 뭐 한 달에 5천만 원 정도. 거기에 금수저예요. 이 건물도 문찬이 어머니 거고, 아파트도 또 있고, 뭐 빌라도 여러. 여자친구 유무. 말해야 되나? 방송에는 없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여자친구 1명, 세컨 3명 정도, 총 4명 정도. 요즘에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많은데 그 이유가 궁금하다. 이 친구가 또 아랫도리가 쉬워요. 아랫도리가 워낙 좀 프리하기 때문에 누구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을 가진 친구죠. 그 이유가 아닐까요 아마? 방송을 하거나 유튜브 하지 않을 때 평소 취미생활. 취미생활은 이 친구는 그나마 이제 좀 좋아하는 건 운동하고 이제 자기. 문찬님 첫 경험이 궁금해요. 이거 말해도 되나? 소문으로 듣기로 초등학교 5학년 때 학교 뒤뜰에서 이제, 근데 이거는 저도 확실한 건 아닙니다. 피부가 까마신데 거시기도 까만가요? 이거에 10배 아니 한 50배 정도는 더 블랙이다. 라이브 방송을 왜 밤에만 키시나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라이브 방송을 뭐 아프리카나 뭐 따로 잘 하진 않습니다. 잘. 근데 인스타 방송을 라이브로 좀 많이 키는 스타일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밤에 키면 이제 여자분들이 감성적일 때, 그럴 때 이제 여자를 어떻게 한번 해볼라든지 같이 술을 먹자고 꼬시려든지 뭐 그런 이유 아니면 잘 안 킵니다. 매력이 너무 터지시는데 그 이유 좀 알려주세요. 매력이 터지는 이유는 불알이 존나 친구랑 같이 살면 싸우지 않나요? 싸우지 않아요. 서열이 있기 때문에. 저나 뭐 언수나 뭐 이렇게 햄버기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싸워요. 하지만 이 친구는 이제 서열 1등이에요. 싸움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싸우지 않아요. 저랑 결혼해주세요. 문찬이랑 결혼하려면 일단 맷집이 좋아야 돼요. 이 친구는 이제 여자를 많이 좀, 네?
친구에게 가장 화가 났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 이 새끼는 하루에 화를 5번씩 매일매일 내요. 인성 쓰레기 파탄자 사이코패스 같은 스타일입니다. 문찬님 너무 잘생겼는데 어디 어디 성형을 하셨나요? 양악을 했고요. 콧대도 높이는 수술을 했어요. 속눈썹 펌도 했고, 머리를 보시면 이렇게 이쁘게 M자로 <laughs> 또 머리를 심었습니다. 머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M자로 머리를 또 심었습니다. 키랑 몸무게, 아, 이거는 간단하지. 170에 100kg. 이상형은 어떻게 되나요? 문찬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상형이 간단해. 가슴은 D컵 이상 해야 되고 엉덩이도 좀 많이 커야 되고, 성격은 절대 안 봅니다. 집에 돈이 얼마나 있냐, 이 여자의 차가 뭐냐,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저번에 말했죠. 벤츠 E클래스 밑으로는 안 만난다고 절대로. 그런 말을 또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병헌을 닮아질 수 있나요? 연애를 왜 안 하나요? 아, 이건 아까 질문이랑 비슷한데 많이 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상이 일부 다처제, 약간 그런 사상이기 때문에 밝히지 않고 여러 여자를 만나요. 이렇게 아주 은지, 민지. 문찬이 형, 성민이 형보다 잘생겼어요. 아이씨. 형님 친구들 중에 가장 허세가 심한 사람이 누군가요? 일단 햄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드 클래스 느낌, 내가 내다 이런 느낌이고, 온수 같은 경우에는 고약한 할아버지 느낌, 고집도 세고 약간 그런 느낌. 문찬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인성 파탄자, 쓰레기, 살 가치가 없는 사람. 지금 강아지를 안고 있는데 정말 사랑하시나요? 주작이에요. 사랑하는 척, 약간 쇼인더. 문찬 형님 다이어트 하실 생각 없나요? 하고 있어요. 문찬이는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관계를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맨날 맨날 합니다. 인스타에 왜 본인 사진 아니고 병찬이 사진을 자꾸 올리나요? 아, 요즘에 그런 말이 많더라고. 박병찬, 정병찬, 우리 쌍둥이다, 이런 지금 말이 있는데, 이 친구가 착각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놀리는 건데 놀리는 줄 모르고 착각을 하고 지금 이제 남캠 각을 잡고 있거든요. 문찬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십니까? 일단 자고 일어납니다.
아, 네, 하세요, 하세요.
낮 4시에 일어나서 대충 밥 먹고 자기 위로 한 바퀴 돌리고 배틀그라운드 한두 시간 하다가 이제 얘들아 영상 찍자 영상 찍자 대충 영상 하나 찍고 또 배틀그라운드 하다가 자기 위로 한 바퀴 더 돌리고 인스타 방송 켜서 여자들 술 먹을 여자들 찾고 있으면 만나러 가고 없으면 이제 평소에 enjoy 만나서 또 다이어트하고 그리고 또 집에 들어와서 또 잡니다. 이 친구 하루 일과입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Q&A 이렇게 하니까 진짜 진실만 내가 알려드리잖아.
아,
<laughs> 진짜 거짓말 하나 없는 진실만 알려드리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다.
아, 예. 아, 또 친구가 보는 문찬이의 관점은 이렇다고 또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정말 Q&A, 보람찬 Q&A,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단 예, 알겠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그래도 이제 제가 답변하는 걸 궁금해하신 분들이 좀 계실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좀 질문 읽어주시면은 네, 제가 빠르게 한번 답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답변. 아, 이거 전부 다 이제 빠르게. 오케이. 유튜버 전 직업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웨이터를 하다가 이제 운동선수를 하려고 하다가 이제 아프리카tv BJ를 했었습니다.
수익과 재산은 어떻게 됩니까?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익만 따로 공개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친구 유무.
여자친구는 많습니다. 아, 여자친구 없습니다. 없는데, 두루두루 이제 친하게 지내는 여사친들은 많다 이 말입니다.
여자들에게 엄청난 인기가 있는데 인기의 이유.
인기의 이유는 사실 인성이 아닐까. 또 이제 엄청난 인성. 예.
평소에 취미.
평소에 취미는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운동을 좀 주로 하는 편이고, 이제 영화 보기, 뭐 독서하기.
첫 경험.
첫 경험은 저는 좀 일찍 10대 때.
오.
예. 아, 이거 말씀드려.
피부가 까만데 거시기도 까만가요?
엄마 미안해. 아, 아주 까마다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약간 아시아보다는 약간 예, 그런 느낌.
라이브 방송을 왜 밤에만 하시나요?
그거는 이제 밤에 이제 감성이 젖어가지고 방송을 키게 된 거고, 뭐 사실 뭐 여자를 만나려고 방송을 키고 그런 거는 전혀 없다는 점.
매력이 터지는 이유.
매력이 터지는 이유는 저도 진짜 솔직히 궁금해요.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친구랑 같이 살면 안 싸우나요?
친구랑 같이 살면은 싸웁니다. 사실 저 말고는 다 싸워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인성이 좋아서 그런지 <laughs> 저랑은 안 싸우더라고요. 친구들끼리는 다 싸우는데 저는 안 싸워요.
저랑 결혼해주세요.
저랑 결혼 좋죠. 두루두루 이제 하는 거지 결혼. 일부 다처제 좋지.
오케이. <laughs>
<laughs>
친구에게 가장 화가 났던 순간.
네, 방송 중에 이제 성민이한테 화가 났던 적이 있는데, 방송 중에 성민이가 악용을 하더라고. <laughs> 이제 최악의세대 방송할 때는 상하관계였어요. 기훈이가 큰형, 성민이가 중간형, 제가 막내였었는데, 방송 중에 이제 청소를 시키고 심부름 이런 거를 방송에서만 계속 시키더라고요. 일부러. 그것 때문에 예.
오케이. 다음. 성형 유무.
성형은 안 했습니다. 눈썹 문신, 속눈썹 파마했습니다.
키랑 몸무게.
179에 몸무게는 91.5kg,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
다음, 이상형.
이상형은 해지요. <laughs> 농담이고, 이상형은 신민아, 김연아.
어떻게 하면 이병헌을 닮을 수가 있나요?
아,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다 덕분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문찬이 형, 성민이 형보다 잘생겼어요.
아, 이건 당연한 거라서 뭐 고마운 것도 없다.
누가 허세가 가장 심한가요?
햄버거요.
다이어트 하실 생각은 없나요?
다이어트는 항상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취미가 운동이다 보니까 운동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아,
살찌면 안 된다.
왜 병창이 사진을 인스타에 올리나요?
요즘에 병창이랑 닮았다는 말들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를 놀리려고 하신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따라다!
마지막으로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하루 일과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등산을 한번 하고 이제 남는 시간에 독서를 한번 하고 커피 한잔 마시면서 이제 봉사활동 어디 할지 검색을 해보고 이제 컨텐츠 회의, 햄버기 거 컨텐츠도 회의 같이 해주고 이제 그 컨텐츠 영상을 찍고 이제 여가 활동을 하고 그 다음 또 운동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거짓 없이 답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